네, 2023년 2월 16일, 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 하루한절 모닝암송 묵상방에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희는 그 다음 세대 성경 암송 구절 현재 외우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는데 오늘은 16번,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인데, 이 말씀 중에서 오늘은 6절부터 8절까지 또 복습을 하고, 그다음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새롭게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한번 새롭게 암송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갖고 있는 유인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유인물 한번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설명을. <clears throat> 제가 이 말씀을 구성할 때, 청소년들이 암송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포커스를 청소년들에게 맞춰서 청소년들을 생각하면서 이 암송 구절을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총 번호가 1번부터 26번까지 해서 총 50절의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1번, 2번, 1번, 2번은 청소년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1번, 2번. 그래서 여호수아 1장 8절, 9절, 그리고 이사야 41장 10절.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을 키워보고 또 우리 교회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말씀 암송을 쭉 교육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아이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떤 말씀이 딱 떠오르고 이제 그 어떤 말씀 때문에 힘을 내면서 이제 살아가냐 물어보면은 이 여호수아 1장 8절 9절하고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떠올린답니다. 그래서 그래, 여러 정말 수없이 한 몇백 절의 말씀을 암송하는 우리 아이들이 그 가운데서도 그 외운 구절 중에서도 자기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청소년들이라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없겠습니까? 다 이제 나름 힘들고 어려울 때를 다 이제 경험을 하죠. 그때 자기들이 떠오르는 말씀이 바로 이사야 41장 10절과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이구나 하는 사실을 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청소년들이 그러면 가장 먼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뭔가 말씀이 이제 떠올라야 되기 때문에 여호수아 1장 8절과 9절 그리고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먼저 이렇게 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부터 이제 6번까지, 3번부터 6번까지가 이제 생명의 복음 말씀입니다. 생명의 복음 말씀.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8절, 로마서 10장 9절, 에베소서 2장 8절 9절, 요한일서 3장 14절 이렇게 생명의 복음 말씀을 이렇게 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부터 10번까지, 7번부터 10번까지가 하나님의 사랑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7번부터 10번까지가 하나님의 사랑과 관련된 말씀. 그래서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 스바냐 3장 17절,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과 관련된 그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사랑과 관련된 말씀이 11번부터 13번까지입니다. 11부터 13번까지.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 마가복음 10장 44, 45절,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0절, 11절 말씀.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과 관련된 말씀이고요. 그 다음 14번, 15번, 14번, 15번 말씀이 주재권과 형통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주재권, 14번이 주재권과 관련된 말씀으로 해서 정했고, 그다음 15번이 형통에 관련된 말씀. 뭔가 아이들에게 뭔가 그 형통이 뭔지 또 어떻게 해야 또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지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또 주재권, 이제 주재권 누구한테 있는지 하나님께 있죠. 그거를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14번, 15번은 주재권과 형통에 관련된 말씀으로 구성을 했고, 나머지 16번부터 26번까지는 잠언 말씀으로 구성했습니다. 잠언 말씀인데 특별히 우리 그 청소년 아이들이 암송하면 좋은 구절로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아이들 성품이나 또 살면서 지혜를 배우라고 잠언에 있는 지혜의 말씀을 이렇게 16번부터 26번까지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세대 암송 구절은 꼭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만이 아니라 이제 교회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을 또 염두에 두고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다니지 않은 아이들도 이 말씀을 암송하기만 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이제 이 성경이 얼마나 좋은 책인지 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내용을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을 한번 어떻게 이 말씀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그래도 알아야 이 자료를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한 그 예를 들면 청소년이 이제 청소년에게 힘이 되는 말씀도 두 개인데 성경책 순서대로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 3번부터 6번까지 이것도 역시 생명의 복음도 이제 그 성경 순서대로 이제 우리 성경 배열된 우리 개역 개정판 성경 우리말 성경 이제 성경 배열대로 제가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관련된 말씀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렇게 그 성경 순서대로 쭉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했으니까 여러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암송했던 말씀을 한번 이렇게 쭉 복습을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쭉 읽어보고 지난 시간 했던 거는 한번 쭉 읽어보는 것으로 외울 수 있는 분은 외우시고, 외울 수 있는 분은 외우시고 또 외우지 못하시는 분은 한번 쭉 한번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청소년들이 암송하면 좋을 힘이 되는 말씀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을 한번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아멘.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네, 여기까지가 우리 청소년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고, 다음은 생명의 복음 말씀입니다. 생명의 복음 말씀 3번부터 6번까지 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아멘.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9절 말씀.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 아멘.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 아멘. 네, 여기까지가 생명의 복음 말씀입니다. 생명의 복음. 다음은 하나님의 사랑 관련된 말씀 7번부터 10번까지 하겠습니다. 7번부터 10번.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아멘. 스바냐 3장 17절 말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3장 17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3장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아멘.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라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 예. 요 10번까지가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자, 11번부터 13번까지, 11번부터 13번까지가 예수님의 사랑 관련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아멘. 마가복음 10장 44절 45절 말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4절 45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0장 10절 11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0절 11절 말씀. 아멘. 네, 여기까지 예수님의 사랑 말씀이고요. 다음 주재권과 형통과 관련된 말씀 14번 15번입니다. 역대상 29장 11절 12절 말씀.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역대상 29장 11절 12절 말씀. 아멘. 시편 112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시편 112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아멘. 다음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인데 오늘 복습은 6절부터 8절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잠언 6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외웠습니다. 이거를 매일 한 번씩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이렇게 읽으시면서 외우고 외우시면서 또 읽고 외우시면서 또 이렇게 묵상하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외우고 그 다음 9절부터 들어갑니다. 게으른 자여 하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9절입니다. 9절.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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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시작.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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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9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9절 1, 2마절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한 번 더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10절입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시작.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잘했습니다. 예, 진짜 참 이 사람의 심리를 <laughs> 예, 사람의 심리를 어찌 이렇게 잘 아시는지 참 기가 막힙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예, 하겠습니다. 자, 게으른 자 할게요. 자, 9절 10절 이어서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한 번 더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한 번 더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그 다음 11절입니다. 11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리라. 시작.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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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잘했습니다. 예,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어릴 적에 여러분 그 마당, 여러분 그 집 앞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집 앞 거리를 쓸어 보셨습니까? 제가 어릴 적에는 새마을 운동이 있어가지고요. 이 그 시골에 마을 회관에서 이 노래를 막 확성기에다가 틀어놓습니다. 그러면 온 마을이 그냥 노래소리가 새마을 노래 있죠. 그게 막 울려 퍼지고 그 다음에 그 마을 통장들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청소하라고 막 한 사람씩 나와가지고 의무적으로 나와가지고 청소하라고 막 합니다. <laughs> 청소하라. 그러면 이제 졸리는 비비고 나와가지고 그 아침에 나와가지고 그 의무입니다. 의무. 자기 집 앞에 그 쓰레 마당, 집 마당이 아니고 거리를 써요. 거리를 쓸면서 청소하고 막 이렇게 그 하거든요. 이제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근데 이제 만약에 그때 이제 교회에서 제가 이거를 만약에 제가 뭐였으면은 각 교회마다 이 말씀을 외우도록 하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듭니다. <laughs> 네, 이 말씀을 교회마다 이제 그 얘기해가지고 새마을 운동의 일환으로 이 말씀을 외우시오 하고 협조 요청을 공문을 보내가지고 다 외우게 하면 진짜 그랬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이거 이제 외우셔가지고 애들 귀에다가 잠을 자면 애들 귀에다가 대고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면 내 곤핍이 군사같이리라. 뭐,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laughs> 뭐 이렇게 하면서 하면 애들이 아이 하면서 이제 좀 그러겠죠. 예. 그냥 우스갯소리를 한번 해봅니다. 자, 누구에게 하는 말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하는 말이죠. 우리에게. 그래서 여러분 과로는 하지 마세요. 과로는 우리 나라 사람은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너무 과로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예, 자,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자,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한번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시작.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요, 한번 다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자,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뭐였죠? 그가 하는 것을 보고 뭘 얻으라고요? 지혜를 얻으라. 그러니까 개미는 뭐였습니까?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어떻게 했습니까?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그 다음 오늘 우리 외운 말씀 게으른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른 자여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네, 잠언 6장 6절부터 11절까지의 주제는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라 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런 주제로 우리 아이들에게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한 사람이 될 것을 이렇게 교육하기 위한 그러한 말씀으로 제가 한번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이 말씀을 천천히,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천천히 생각하면 다 외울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암송하면서 우리에게는 게으름을 한번 깨어보시고 이렇게 부지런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